네, 안녕하세요. 송준상입니다. 오늘도 큐브를, 자, 이번에 할 큐브는, 자, 넷 중에 가장 왼쪽에 있는 큐브, 이, 이 큐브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음, 이 큐브는 아주 간단합니다. 공식을 두 가지만 외우면 아주 쉽고 간편하게 이 큐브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섞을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여기 다 섞었습니다. 여기를 다 섞었는데, 자, 우선 기본적인 것은 저희가 원하는 색 아무거나 한 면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 저는 한 면 맞춰보겠습니다. 하얀색으로. 다시 원하는 색 한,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, 이렇게 맞추시면 되는데, 만약에 한 면이 끝났다! 그러면 이제 여기 위, 한 면을 위에 두고 여기를 다 맞추는 것을 할 텐데, 아주 간단합니다. 우선 이게 한 개가 맞으신 분도 있고, 두 개, 아, 예시를 보여드릴게요. 이럴, 저 같은, 이렇게 아무것도 색깔이 맞는 게 없을 때는 공식을 쓰면 됩니다. 아주 공식이 간단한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잘 보여주세요. 네. 자, 자, 여기를 잡고, 자, 올리고, 돌리고, 돌리고, 내리고, 돌리고, 올리고, 아, 올리고, 돌리고, 돌리고, 내리고, 한 바퀴 내리고 하고 앞에를, 앞에를 이렇게 돌려줍니다. 앞에를 이렇게. 그리고 내려주시고, 다시 원상복귀 해주시고, 올려주시면 이렇게 어딘가에 화면이 맞을 겁니다. 자, 이게 맞았죠? 맞은 거에 오른쪽을 봐주시고, 아까와 같이 올리고, 두 번, 내리고, 한 번, 올리고, 두 번, 내리고, 앞에 거 한번 돌려주시고, 이쪽으로 내려주시고, 이쪽으로 해, 에, 다시 원상복귀 해주시고, 이렇게 맞추면 일 층이 끝납니다. 자, 이제 다음 단계. 여기 윗면 맞추기. 어? 뭐지? 잠시만요. 다 맞춰버렸네. 잠시만요. 다 맞춰져 있어. 이런 것이 운이 좀 있는데. 자, 자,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아무데나 잡고 왕초보 공식 칠 단계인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. 내리고, 이쪽으로 돌리고, 올리고, 이쪽으로 돌리고, 올리고, 이쪽으로 돌리고, 내리고, 돌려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건 리본 모양이라고 생각하시고 오른쪽 위에 두셔서, 오른쪽 위 두셔서, 자, 내리고, 돌리고, 올리고, 돌리고, 올리고, 올리고, 내리고, 돌려주시고 하면 됩니다. 자, 아주 간단한데 다음 단계는 다 맞추기입니다. 아까 제가 말했죠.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하나 맞을 때도 있고 다 틀릴 때도 있다고.
틀어질 때는 아무데나 보시고 하시면 한 면 맞을 겁니다. 그럼 한 면을 이렇게 맞춰놓고, 맞춰놓고, 자, 오른쪽을 보고, 아까 그 공식, 첫 번째 했었던 그 공식. 자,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올리고, 두 번 치고, 내리고, 돌리고, 올리고, 두 번 치고, 내리고, 이쪽으로 돌려주시고, 이쪽으로 내려주시고, 이쪽으로 다시 원상복귀해 주시고, 다시 올려주시면, 자, 이 큐브 끝입니다. 네, 삼 분 오십 초 만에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이 큐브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큐브 다음에 찍을 영상은, 자, 뭐냐면 이 메가밍크스입니다. 메가밍크스는 큐브 크기가 큰더러 정 십이 면체입니다. 자, 그러면 어쨌든, 자, 이상 송준상의 이 큐브 맞추기, 이 큐브 전면 맞추기를 끝내겠습니다. 안녕 뿅!